어, 십이 학년부터 주니어 이상부터는 어, 점심시간에 캠퍼스 밖으로 나가서 밥을 직접적으로 원하는 걸 사 먹을 수도 있고, 왜냐면 걔는 운전이 가능하니까 그런 식으로 되게 자유로웠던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저는 호스트 가족이 어, 어머님, 아버님, 그 다음에 남동생 한 명, 여동생 한 명 있었는데, 이게 제가 가고 첫날, 그날 저녁에 다 같이 즐겼던 cornhole 게임이라는 건데, 이 cornhole 게임이 이 두 나무 기울어진 나무 판대기에 서로 두 색깔이 다른 모래주머니를 던져서 골인을 시켜서 점수를 매기는 그런 게임인데, 저도 처음엔 되게 어렵고 말도 잘 안 통하고 그래서 그냥 혼자서 그냥 즐기고 있었는데, 가족분들이 먼저 이렇게 오셔서 같이 놀아주시고 도와주시고 해서 어, 이때가 가장 처음으로 가족들과 가깝게 지낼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이 가운데 있는 키 큰 남자아이와 이 여자아이가 저희 호스트 동생들인데, 어, 저, 나, 저 남은 둘 남자 친구들과 함께 자기들끼리 의견을 모으고 예, 예산도 모아서 부모님께 의견을 들어서 어, 여기가 어디냐면 그 동네에 있는 가장 큰 놀이터인데 모든 아이들이 저녁 먹고 이쪽으로 나와서 노는데 그쪽 옆에서 직접 수제 레모네이드를 만들어서 팔아보면 어떻겠냐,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 자기들끼리 의견을 내서 제가 레모네이드 만드는 것도 되게 도와주기도 했고, 일단 이런 아이들이 이런 다양한 자기들끼리 뭔가 만들어서 다양한 기회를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저는 놀라웠어요. 그래서 직접 가서 저도 사서 마셔보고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미국의 공유, 어, 홀리데이인데 처음에 크리스마스. 미국인들은 크리스마스를 정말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펌킨 파이예요. 펌킨 파이인데 제, 저희 집만 그랬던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공휴일이나 명절에 되게 펌킨 파이를 되게 많이 먹었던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집안의 가장 어르신 댁에 크리스마스 저녁에 모여서 여기 밑에다가 선물들 하나 오십 개씩 쌓아놓고 어, 크리스마스 이브, 이브나 막 이, 삼 일 전부터 크리스마스 선물 목록을 쭉쭉쭉 정해놓고 어, 각자 집안에서 한 명 한 명씩 크리스마스 선물 다 준비해서 오시고, 그래서 막 오십 개, 막 백 개 넘을 때도 있고 막 그러고, 그래서 선물만 한 이, 삼 일 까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선물날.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일단 크리스마스 날 선물 열어보고, 이 하키를 하고 있는 남자 피규어는 왜 넣었냐면 <clears throat> 이게 트리에 다는 데코레이션인데 어, 제가 이 하키 피규어 발바닥을 보니까 천구백팔십오 년이 써 있는 거예요. 그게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 집안에서 써왔던 데코레이션인데 이게 얼마나 미국인들이 크리스마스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었던 것 같고요. 할로윈은 <clears throat> 이 사진은 저희 이웃집이었는데 이게, 이게 뭐냐면 그 해골 스켈레톤 그 피규어인데 보시면은 높이가 지금 집 일 층 천장만 해서 되게 이런 식으로 막 불빛도 켜놓고 저녁에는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꾸미는 걸 명절에 할로윈이나 크리스마스 되게 진심이고, 어, 가운데 거는 직접 호박을 파서 jack-o'-lantern이라고 호박에 얼굴 파서 안에 등불 넣어서 사람 얼굴 만드는 그것도 직접 만들어보고, 이거는 Car Truck Halloween Decoration이라고 어, 학교 주차장이나 뭐 주민센터 이런 주차장에 자기 차를 끌고 와서 트렁크를 열고 어, 부스처럼 만들어서 주차를 일렬로 쫙 해놓고 어, 어린애들이 지나가면서 미니게임 한 번씩 하고 사탕을 주는 그런 이벤트도 즐겼습니다. 아, 이거 당연히 사람들 보시면 코스튬 입고 막 코스프레 하고 왔죠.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릴 거는 스포츠 문화인데, 저 제가 호스트 편지를 쓰는데 거기다가 제 인생 버킷리스트가 엠엘비 야구 경기 보는 거랑 스테판 커리 직관 가보는 거, 그거를 썼는데 호스트 아버지가 그거를 보시고 저 몰래 크리스마스 선물날 이 두 티켓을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버킷리스트 이뤄냈죠. 그래서 되게 감사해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사람들 이게 사진으로 보면 되게 좁은데 엄청 거대하고 스타디움도 되게 여기 그 다음 그 유명한 쿠어스필드 야구장 또 직관을 가봤습니다. 그 다음에 풍경. 제가 콜로라도에 있었는데 콜로라도가 로키 산맥이라고 되게 유명한 산맥이 바로 옆에 있는 주인데, 어, 여기는 제가 가족들과 오박 사일로 캠핑을 갔는데 캠핑카를 끌고 여기는 인터넷도 안 되고 전화도 안 되고 그냥 세상과 완전 거의 단절되어 있는 차 타고 한 이, 두 시간 들어가야 되는 그런 캠핑장이었는데 사람만 한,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그 정도로 어, 되게 액티비티한 활동에 미국인들 되게 참여를 많이 하고, 어, 이거는 제가 가서 직접 신라면 블랙을 들고 가서 다 같이 끓여 먹었던 그런 장면이고, 여기는 똑같이 어, 콜로라도 로키 산맥 국립공원에 있는 하이킹 장소에 가서 뒤에 계곡하고 사진 찍은 되게 유명한 장소입니다. 어, 그 다음에 다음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이 가능한데, 아까 그 캠핑을 갔을 때 산속에서 이 캠프파이어에다가 토스트를 직접 자기가 원하는 걸 넣어서 뒤집개로 직접 구워 먹, 구워 먹었던 경험도 했고, 이거는 제 친구, 여기는 제 친구들인데, 어, 여기 보면 한국말이 써있죠. 이게 얘네들 이름인데, 처음에, 처음은 아니고 제가 좀 지내다가 친해지니까 학교 끝나, 아니, 수업 시간에 시간이 좀 남으니까 선생님이 앞으로 나와서 한국에 대해 좀 알려달라. 그래서 제가 친구들이 한국말을 알려달라길래 제가 친구들 이름 한국어로 써주고 사랑해랑 친구야를 알려줬는데, 이 수업 시간이 끝나고 복도로 나가보니까 여기저기서 사랑해 친구야가 들려오는 걸 보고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겨울인데 여기도 똑같이 로키 산맥 국립공원인데 여기는 겨울에 한 번씩 이렇게 기차를 타고 한 삼십 분 동안 산을 쭉 돌아다니는 그런 코스가 있는데 옆에도 되게 잘 꾸며져 있고, 어, 그런 걸 보면서 한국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너무 멋진 풍경들을 보면서 되게 힐링을 많이 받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건데, 제가 한국에 있을 때를, 한국에 있을 때 실업계 고등학교를 갔다는 뜻은 그냥 공부를 아예 안 했는데 거의 성적 막 D, 막 사 등급, 오 등급 이랬는데, 보시면은 여기 지피에이가 삼, 삼 점 영이라 써있고 여기 삼 점 삼삼 이거 이 학기 지피에이고, 여기 보시면 이게 A, B, A, A, B, C 성적인데, 어, 제가 이런 성적을 일 학기 때는 그래도 좀 이거보다는 좀 낮은 성적을 받았는데 이 학기 때 보면서 이렇게 좋은 성적을 받아본 게 제 인생 처음이었어요. 처음이고 이 성적을 받고 난 후에 되게 자극을 많이 받고, 어, 저는 제 할 수 있는 선에서 그냥 미국을 갔으니까 최선을 다해보자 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는데 결과가 너무 이렇게 좋아, 좋게 나와버려서 한국에 와서도 뭔가 지금 수능 준비를 하고 있는데 수능 준비하는데 가장 큰 동기? 그런 자극을 줬던 그런 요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피에이 삼 점 영이면은 미국 전국 뭐냐 고등학교 평균 점수인데 저도 되게 놀랐죠, 이거 받고. 어, 그 다음에 교환학생 경험이 저를 바꾼 가장 큰 네 가지는 미래에 대한 진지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학교가 일찍 시나, 일찍 시작하고 일찍 끝나는데 그걸 끝나고 뭐 스포츠 클럽을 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나의 몰랐던 그런 운동 경험을 해보면서 그런 거 나의 미래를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가 시간이 되게 많다 보니까 저는 집에 와서 쉬거나 아니면 동생들 놀아주고 했는데, 어, 집에서 쉬면서 시간을 보낼 때 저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거의 한 저의 미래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는데 한 반년 동안 한 것 같아요. 제가 뭘 하고 싶은지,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지? 했는데 그거에 대한 답은 아직 못 찾았지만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저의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고, 저도 이제 한국 돌아와서 수능 준비를 한 이유가 여기서 생각한 건데, 일단 미래에 대한 진지한 생각을 하면서 좀 더 성숙해지고 좀 진지해져요, 사람이. 그리고 되게 긍정적으로 바뀌고, 두 번째로 독립심인데 아까 다 말씀드려주셨듯이 혼자 집안일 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학교가, 학교, 학교 스쿨버스에서 내리거나 호스트 부모님이 내려주시면 혼자예요. 그래서 학교 교실도 거기 매 시간마다 다르기 때문에 혼자 찾아가야 되고, 밥도 이제 식당 가서 혼자 먹어야 되고, 뭐 친구들 있으면 친구 같이 먹고, 어, 그런 식으로 하면서 독립심이 엄청 길러지는데, 혼자 이제 스포츠 클럽을 하게 되면 스포츠 장비도 사러 가는데 호스트 부모님한테 말을 하고 같이 쇼핑을 가고, 그런 식으로 뭔가, 예, 독립심이 엄청 길러지고요. 학업을 대한 자세, 이거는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미국에서 좋은, 조금만 열심히 해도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학업을 대한 자세가 엄청 긍정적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저도 한국 들어와서 한국, 아, 미국 교환학생 가기 전에 영어 공부를 아예 안 했었는데 갔다 오고 나서 그 입시학원에 가서 영어 고이 모의고사를 보니까 바로 이 등급이 나온 거예요. 그런 걸 보고 좀 더 자극을 좀 받아서 요즘은 엄청 열심히 하고 있고요. 회화, 영어 회화에 대한 자신감은 그냥 거기서 처음에 가면 한 달 동안 진짜 말도 못 알아듣고 그랬었는데 조금 이제 학교 수업을 듣고 하니까 어, 일단 들리, 들리기도 조금씩 들리는 게 신기하고 그, 그, 그게 되게 재밌어지고 말도 어차피 해야 되니까 하다 보면은 되게 영어에 대한, 영어가 습득이 되면서 되게 재밌어져요, 영어가. 어, 그 다음에 마지막 한마디를 하자면, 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게 뭐 총기, 마약, 뭐, 그 다음에 인종차별, 뭐, 그리고 혹시 나쁜 길로 빠지면 어떨까, 그런 것들을 생각 되게 많이 하시는데, 저는, 어, 총기, 마약 이런 건 없었는데, 학교 화장실에 흡연을 하는 애들이 좀 있었는데, 어, 그런 애들은 당연히 거기서, 사실 미국은 조치가 그런 게 되게 빨라서 화장실 막 통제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조치를 빨리 취하시, 취하시는데, 제, 그런 애들이, 그런 애들하고 막 같은 수업을 듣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말도 하고 친분이 좀 생기긴 했는데, 그런 애들을 볼 때마다 저는 다른 나라에서 오기도 했고, 저는 이 교환학생, 저는 십 개월 갔기 때문에 십 개월 동안 가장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보고 가장 열심히 그 나쁜 길로 빠지지 않게, 나쁜 길로 빠지게 되면은 어 그냥 미국에 있나 한국에 그냥 방에만 있나 똑같은 삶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미국으로 혼자 그 고생을 하면서 간 게 너무 아까워서라도 혼자 되게 어 고든 마음을 가지고 되게 잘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락은 어차피 거기 있다 보면 가족들이 생각이 나서 부모님한테 연락을 알아서 드리게 되고, 그래서 어 저는 지금 나이 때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나중에 제 나이 때 막 간다고 하면은 그건 좀 시기가 꼬여서 막 힘들고 준비도 막 제대로 잘 안 되고, 그래서 저는 꼭 이 나이 때 한 번씩 교환학생을 미국을 꼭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감사합니다.